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요, 아주 좋은 가성비 정말 좋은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모델은요, 제가 10년 이상째 제가 주로 타기도 하고 또 업무용으로 타기도 하고 지금도 업무용으로 타고 있는 차입니다. 뉴 SM5 임프레션 LE 고급형 모델이고요. 거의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키로수도 짧고 또 스마트키에다가 전동 시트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예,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좀 주말입니다. 토요일인데 제가 좀 추리닝 차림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또 내일 손흥민 선수가 또 경기를 하잖아요. 또 골을 좀 이제 리그가 3경기 남았는데 요번에 그 남은 경기에 다 골을 넣어가지고, 예, 좋은 그 결과를 얻어서 더 좋은 팀에 갔으면 좋겠어요. 레알 마드리드라든가 뭐 이런 파리 생제르맹 이런 데 가서, 예, 그런 소식을 듣고 싶고, 저도 지금 축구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아킬레스건이 끊어져 가지고 지금 1년 전에 벌써 1년 지났네요. 저도 이제 지금 몸을 좀 만들고 있어 가지고 7월 달부터 이제 운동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나름대로 저도 좀 공을 좀 차는 사람인데 3년 전에 그 조기 축구 대회를 나가서 그 골을 넣는 장면이 그 당시 TV에 케이블 TV에서 방영을 했었는데 그 TV에 나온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 그 영상을 한번 <laughs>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먼저 이 차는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이고, 야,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310만원에 제가 판매하고, 자, 외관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이게 뉴 SM5 임프레션 LE 모델입니다. 그리고 요 색깔이요, 요 색깔이 거의 요 당시 임프레션 때만 나왔던 색깔이에요. 요게 이런 다른 그 모델이나 다른 회사에는 요 비슷한 색깔이 거의 없어요. 예, 상당히 지금 고급스러운 색깔이고 라이트나 이런 부분들이 다 깨끗해요. 왜냐하면 지금 키로수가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예, 아주 짧은 키로수고 휠도 깨끗하고 한국 타이어. 타이어는 뭐 이거 지금 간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90%, 95% 남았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여기 썬팅, 고급 썬팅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먼지가 좀 올라와 있어요. 지금 밖에 잠깐 세워놨더니 여기 뭐 스마트 키도 있고, 자, 뒤쪽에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휠도 깨끗하고, 아이고, 뒤에도 뭐 95%. 지금 타이어는 네착 간지가요, 지금 한 넉 달 정도? 예, 얼마 안 됐고, 이게 저 정품 후방 감지기라든가 이런 거 다 기능, 여기 LE 돼 있죠. 이게 LE 모델이기 때문에. 자, 제가 지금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렁크 보시게 되면, 자, 이거죠. 이게 중형차이기 때문에 넓은 적재 공간, 이 정도면 충분한 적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아, 정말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외관이 여기 보시게 되면 뭐 기스가 전혀 없어요. 예. 뭐 눈을 씻고 찾아보려고 해도 기스가 없을 정도로 이 관리 상태가 정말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 사람이 운행하던 거래요. 한 사람이 운행하면서 관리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깨끗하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뒤쪽에도 와봤습니다. 자, 이 뒤에 이쪽에 시트가, 야, 기가 막힙니다. 이게 원래 시트가 이게 고급 가죽 시트거든요. 이게 보시게 되면 이게 일부러 오래돼서 주름진 게 아니라 원래 그 약간 이런 스타일로 나온 거예요. 네, 지금 뭐 해짐이나 그런 것도 없고, 야, 이게 쿠션감이 이거 상당히 좋은데요. 쿠션감이. 이 정도면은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예, 그런 몇백만 원짜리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고, 여기 헤드룸이라든가 legroom도 충분하고요. 벌집 매트가 깔려 있거든요. 근데 코일 매트로 바꾸시기 원하시는 분들 제가 신품으로다가 코일 매트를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도 와봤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에 스마트키예요. 이게 LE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키는 뭐 주머니 안 꺼내셔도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작동이 부드럽게 잘 되고요. 자, 또 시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아무래도 지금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가 정말 최상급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접이 백미러 있거든요. 자, 부드럽게 작동이 아주 잘 됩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가지고요, 시동을 걸어 봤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스마트키예요. 고정식 스마트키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 키가 스마트키 두 개거든요. 이거는 주머니에서 안 꺼내셔도 돼요. 주머니에 넣어 놓으시거나 하나는 집에 놔두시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예, 운전석 조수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상태고, 또 블랙박스가 고급 블랙박스 2채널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에 그 고급으로 또 쓰셨던 차량이고, 자, 제가 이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로수는요, 야, 키로수가 10만 2천 킬로. 아주 짧은 키로수죠. 10만 2천 킬로고, 여기 지금 오토 라이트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제가 엔진룸도 한번 열어봤습니다. 열어봤고, 요거는요, 거의 뭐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예, 지금 뭐 그리고 이게 지금 키로수 짧지만은 또 관리가 잘 돼 있고 누유가 없습니다. 누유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타셔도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제가 지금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능지를 참고하시고 제가 또 시운전하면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밖에를 나와봤습니다. 예, 자, 이게 이 뉴 SM5가 임프레션이거든요. 이게 2008년식인데 10만 킬로 거의 뭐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완전 무사고급. 네, 근데 이게 상태가 너무 좋아요. 엔진 미션 상태가. 예, 그리고 지금 뭐 차도 너무 잘 나가고, 이 당시에 나왔던 차들 중에 그 성능이라든가 뭐 디자인이라든가 제일 좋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이 또 그렇게 얘기도 하고, 그 당시 뭐 NF 뭐 이런 차들보다 훨씬 좋죠. 예. 그리고 이게 하체가 아주 단단합니다. 하체가 단단해요. 예, 그리고 지금 고속으로 제가 한번 시운전을 좀 해보고 있는데요. 네, 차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가고 하부 잡소리도 없어요. 예, 하부 잡소리도 없고, 이게 지금 하체가 털린다는 얘기 하잖아요. 뭐 이 하체가 준중형 차들은 고속으로 밟으면은 탈탈탈 이렇게 막 그냥 하체가 불안정하게 다마스 탄 것처럼, 다마스나 뭐 이런 차들 타면은 1톤 트럭 타면 하체가 막 달달달 거리잖아요. 지금 불안정한 그런 주행감이 있는데, 이게 임프레션 모델은, SM5 모델은 그런 하체가 그런 게 없어요. 아주 묵직한 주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임프레션은 또 부식이 없어요. 부식이. 삼성차 특징이 부식이 없다라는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시운전하고 있지만은, 야, 주행감이나 차가요, 키로수가 또 그 상태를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야, 이 차는 뭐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뭐 매연 단속도 해당이 안 되고 앞으로 뭐 10년, 20년 올드카로서 또 계속 타실 수도 있는 모델이고요. 자, 시운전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시운전을 갔다 왔습니다. 자, 이 차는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운행하던 차량이에요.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 무사고 차량이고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된 차량입니다. 신차가 2,500 정도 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310만 원입니다. 아, 310만 원이고 타이어 4짝이 다 95% 정도 남아 있어요. 지금 뭐 돈 들어갈 게 1도 없습니다. 1도 없어요. 예, 상태가 너무 좋다라는 것을 제가 자신 있게 알려드리고, 차는요, 엔진이 또 제일 중요하지만 시운전 해봤을 때 차가 하체가 좋아야 돼요. 이거는 뭐 엔진도 좋고 하체도 좋고, 이거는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기 때문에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많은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이쪽에 오시면 많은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시는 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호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